이렇게, 어, 푸르름이 더하는 신록의 계절 오월이죠. 오월을 계절의 여왕이라 그러더라고요. 계절의 여왕만큼이나 너무나 아름다운 초록의 계절인 것 같아요. 예. 에, 우리가 아, 저는 오늘이 오월 팔일인 줄 알았네. 네. <laughs> 예. 특별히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 부모님을 잘 섬기고 공경하면 우리에게 장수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공짜가 없으시더라고요. 부모님을 잘 믿음 안에서 잘 공경하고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수의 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자, 다음 세대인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늘 눈물로 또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신 가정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세워서 어, 또 어, 사탄의 유혹과 미혹으로부터 우리 가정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어, 우리의 가정을 거룩으로 어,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우리 찬우부터 시작해서 우리 여자 부교님까지 한 분 한 분은 다 가정의 선교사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이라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파송하셔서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선교사로 파송하셨으니까 그 사명을 우리가 아, 이 가정 경영을 잘 하셔서 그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둠의 영들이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가정을 어, 파괴하지 않도록 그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제가 신명기 말씀을 조금 보기를 원하는데요. 신명기는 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이후에 사십 년간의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모든 내용을 총정리, 뒤돌아보면서 광야 이 세대들, 이 세대들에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데 그 사명자로 살 수 있도록 어, 모세가 요원과 같이 교육하신 내용이 신명기예요. 예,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죠. 모세가 죽기 전에 요단, 요단 동편 어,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으로 음, 광야 이 세대들에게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회고하면서 어, 어, 새롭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 계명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참 많이 만나잖아요. 저도 학교 다닐 때 어, 아버지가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렇게 딸 아들 구별하지 않고 막 시골에 살았는데 저를 이렇게 경주 시내까지 막 이렇게 어, 보내셔가지고 <laughs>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공부하는 게 어려웠던지 <laughs> 그 아버지의 기대에 잘 못 미쳤는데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가 만나는데, 예, 이 간단한 시험이든 또 어려운 시험이든 시험은 참 어렵잖아요. 그죠? 시험 친다 하면 긴장되고, 어, 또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어, 하는 그런, 음, 음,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험 칠 때 예시 문제가 있으면 미리 좀 이렇게, 예, 공부 좀 하고 해서 하면 쉽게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텐데, 예, 시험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죠? 이것저것 막 이렇게 열심히, 예, 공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인생에 예시 문제가 있다면 누구나 쉽게 인생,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 인생이죠. 그죠? 예. 오늘 본문 말씀, 어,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나 꿈꾸는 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예, 테스트, 예, 시험을 보시겠다고 미리 딱 말씀해 주셨어요. 어, 오늘 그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간고사 예시 문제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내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고자 말할지라도. 그 다음에 삼 절 시작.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라. 시험 문제가 뭐냐면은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이 나타나서, 어, 나를 따라 내 말을 청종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어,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따라가는지, 이게 바로 오늘, 어, 하나님께서 신명기 십삼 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어주신 시험 문제예요. 그죠? 시험 문제. 예. 시험 문제에는, 어, 출제자의 의도가 다 있잖아요. 어, 하나님의 그 이 시험 문제를 낸 의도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요거를 하나님께서 알고 싶으셨던 거예요. 우리 구약에 보면은 아브라함도 이 시험을 통과했고 또 욥도 통과했고 또 그 믿음의 선진들 쭉 지금 사가님의 창세기를 통해서 믿음의 선진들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가면 또 이삭도 또 요셉도 쭉 이 믿음의 시험들을 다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합격 백 점 받으신 분들이죠. 그죠? 예. 우리들도 이, 이 믿음의 선진들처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지 이 시험 문제 내실 때에 우리 부교님들이 다 백 점 맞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 있어요. 가장 싫어하는 일이 뭐냐면은 우상숭배, 우상숭배. 십계명 제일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우리 마음에 품는 것을 제일 싫어하셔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예. 저도 사관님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사관님이 나만 좋아해야 내가 좋지, 어떻게 막 다른 거 이렇게 좋아하고 그러면 좀 싫더라고. <laughs> 그거보다 더, 예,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거, 그죠? 예, 이런 거 섬기고 사랑하는 거를 무척 싫어하셔요. 제일 싫어하셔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어, 이적과 일 절에 보면은 이적과 기사를 내게 보이고 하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적과 기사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돼요. 이적과 기사. 이적은 뭐냐면은 표, 징표 혹은 행해지는 기적 이런 걸 말해요. 어, 기사는 우리가 문자적으로 보면 장차 일어날 사건에 대한 징표, 상징, 표징, 조짐, 어, 이런 거를 말합니다. 어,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특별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행할 때에 우리 부교님들이 그것에 따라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를 따르지 않도록 굉장히 엄하게 예, 경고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가서 살아야 되는데, 광야 이 세대가 살아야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는 여러 가지 신들이 많아요. 하나님 외에 여러 가지 신들이 많은데 이, 이, 광야 이 세대가 거기 들어가서 그 신들을 에, 섬기고 같이 섞여서 살게 되면은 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을까봐 하나님께서 엄히 예, 경고하셨습니다. 보통 거짓 선지자들을 보면은 기적을 일으키고 어, 켜서 사람을 끌어들이고 결과적으로 어, 우상 숭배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도록 만드는 것이 예, 거짓 선지자들의 또 일입니다. 아, 우리가 첫 번째는 이적과 아, 기사에 우리가 아, 속지 말아야 되겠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철저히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은 뭐라 그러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겠죠, 그죠? 이 말씀, 예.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예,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따를 뿐이고 섬길 참신이시고 우리가 경외할 의지의 대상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귀를 기울여야 돼요. 날마다 말씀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내야 된다. 어, 저도 사관이지만은 이 말씀을 안 읽으면 제 영적 상태가 아주 어떤 것들이 내 마음속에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저는 어, 저녁에 아홉 시 되면은 그룹콜로 이제 우리 사관님, 여사관님들이 한 여섯 명 정도가 한 시간, 어떤 때는 한 시간 반씩 이 말씀을 그냥 읽어요. 그냥. 예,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이렇게 읽습니다. 지금 몇 번을 읽었는데 또 읽고 나면 또 읽고 또 읽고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모릅니다. 어떤 때는 졸음이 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피곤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허리가 아파서 막 그렇지만은 이 시간들을 그냥 하나님하고 나하고 이 말씀 읽으면서 한 시간이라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 너무너무 은혜롭고 좋습니다. 어, 우리가 바른, 바른 신앙생활은 어떤 우리 종교적인 그런 어떤 행위, 예, 우리가 사실은 교회만 왔다 갔다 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를 않아요. 지난주 수요일 날인가 사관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좀 딱딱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한꺼번에 씹어 먹기는 좀 힘든 말씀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말씀이 딱딱하고 읽기 힘들고 어, 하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우리가 깨물어서 어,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꾸 읽고 묵상하고 읽다 보면은 이 말씀이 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눈으로 이렇게 말씀을 읽는데 읽다 보면은 어, 이 말씀이 나를 읽어가. 너무너무 재밌어요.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예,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 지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 우상과 거짓 가르침에 우리가 과감하게 예, 맞설 수 있는 그 영적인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지금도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시대를 우리가 사실은 살고 있어요. 지금은 어, 마지막 때이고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우리 믿음 지키기가 얼마나 힘이 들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믿음을 뺏어가지 못하도록 거짓 선지자, 또 여러 가지 유혹하고 미혹하는 어둠의 영들이 우리의 믿음을, 이 생명 같은 믿음, 이 예배를 뺏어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할렐루야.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악을 철저하게 제거하라. 오 절 마지막에 보면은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악을 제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어, 우상을 숭배하게 만드는 모든 사람들을 죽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모세가 엄히 경고하는지, 어, 거짓 선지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모두 죽여야 한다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엄히 경고합니다. 우상 숭배는 죄입니다. 우상 숭배의 죄를, 죄를 음, 우리 마음 안에서 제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만큼 거짓 선지자들과 꿈꾸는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멀어지게, 멀어지게 하고 혼란하게 하고 불순종의 죄를 짓게 하는 것입니다. 에, 우리가 이 우상 숭배자들, 거짓 선지자, 이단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지 않도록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철저히 말씀과 기도로 어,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어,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어, 하나님만 찬양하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어, 하나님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아주 그냥 얼마나 총력적으로 영적으로 공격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오늘 기도방에서 두 시간 기도하고 올라왔거든요. 예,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영적인 것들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어, 우리가 아, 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요새 우리 교회 안에서 새벽 기도가 또 이렇게 기도하고 또 오후 세 시에 또 우리 기도 조장님들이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 조원들이 또 가정에서 일터에서 함께 기도해 주셔서 얼마나 그냥 영적으로 훈훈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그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려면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자, 이단들을 늘 경계하고 어, 조심해서 어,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틈타지 않도록 어, 우리가 함께 늘 깨어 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나는 부술 것입니다. 한국 초대교회 유명한 선교사 사무엘 모펫 마포 삼열 목사님이 한국에서 모든 사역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근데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그를 위해서 좀 이렇게 동상을 만들기를 원하셨어요. 사람들은 음, 우상의 차원에서가 아니라 기념의 차원에서 이 에, 마포 삼열 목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선교한 에, 그 사역들이 너무나 아, 귀하기 때문에 우상의 차원에서 아니라 기념의 차원에서 동상을 하나 만들자, 아, 이런 그 음, 논의가 되었나 봐요. 이때 최권능 목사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어요. 저는 누구보다도 어, 모펫 목사님을 어, 존경합니다.
한국교회 은인이고 내 신앙의 훌륭하신 선배님이십니다. 그러나 만약에 당신들이 그분의 동상을 세운다면 나는 그것을 도끼로 깨 부술 것입니다. 당신들은 세우십시오. 나는 부술 것입니다. 이렇게 이 믿음의 간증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우리 안에 많은 우상들이 있어요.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뭐 돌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나무가 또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눈에 보이는 우상들이 옛날에는 우상이었어요. 그러나 요즘은 시대가 변하면서 우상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내가 우상이에요. 예, 나 하나가 너무 귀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나를 위해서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 예쁜 옷도 입어야 되고 좋은 집도 있, 있어야 되고 차도 타야 되고 나를 위해서는 모든 것들을 희생하는 내가 우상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 가지 또 어, 요즘 그 피씨, 핸드폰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이 모든 게 다 우상이에요. 이러한 우상들을 우리가 십자가 밑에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우리 이제 아이고 우리 자녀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큰애가 이제 인천에서 어 이제 마지막 학기를 하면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어, 구세군 그 부평명문에 이제 다닙니다. 그 어떤 뭐 문자를 하다가 애가 이제 저기 뭐야 문자가 왔어요. 엄마, 우리 사관님이 나 때문에 죽어 죽어 좋아 죽어 <laughs> 그래. 왜 좋아 죽어 그랬더니만은 이제 친구를 두 명을 이제 전도를 해서 이제 그 데리고 갔더니만은 엄마, 우리 사관님이 나 때문에 좋아 죽어 <laughs> 그러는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아까 여기서 기도를 하는 동안에 예, 우리 애가 이제 생각이 나면서 아유 하나님이 아, 나 때문에 좀, 나 때문에, 예, 정은주사관 때문에 얼마 좋아 죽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이 에, 에, 나 때문에 정말 좋아 죽는 그런 좀 사역을 에, 우리 성도, 우리 군우님들을 더 사랑하고 또 축복하고 어, 또 내 사역지가 더 기름지고 어, 어, 우리 하나님이 정은주사관 때문에 좋아 죽는 좀 이런 어, 인생을 좀 삶을 사역을 해보자 그런 생각을 예, 했습니다.